오늘부터는 이륙 및 착륙 과정을 시작합니다. 첫 훈련은 활주입니다. 시동을 걸고 활주로 입구까지 이동하는 것을 활주라고 합니다. 스로틀로 이동 속도를 조절하고 러더 페달로 방향을 바꾸거나 브레이크로 씁니다. 활주는 택싱이라고 부릅니다. 공항 활주로는 많은 비행기가 이용합니다. 안전을 위한 규칙과 절차가 있습니다. 조이스틱의 버튼과 스위치를 정위치에 두고 스로틀은 공회전 상태인 최소 위치에 둡니다. 준비되면 훈련을 시작합니다.
Let's take a moment to talk about taxiing.
현재 세스나 백오십이는 시동이 걸린 상태로 주기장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Taxiing refers to moving the aircraft on the ground under its own power. In particular, unlike driving a car, we turn by using our feet.
러더 페달을 확인합니다. 조이스틱에 설정된 러더 스위치를 좌우로 움직여 동작을 확인합니다.
Okay, ready? With the throttle idle, release your parking brake.
목표창의 지시사항은 다음 탈출 유도로로 활주입니다. 먼저 활주하기 전에 주기 제동 장치를 해제합니다.
Release the parking brake.
마우스로 클릭하여 해제합니다.
Okay, to get the aircraft moving.
화면에 파란색 화살표가 보입니다. 노란색 선으로 이어진 유도로를 따라 화살표를 표시했습니다. 이제 스로틀을 밀어 엔진 출력을 높이고 택싱을 시작합니다.
All right. Use your rudder pedal to turn left and enter the taxiway.
처음은 알피엠을 높여서 비행기를 움직이고 이후 알피엠을 낮춰서 천천히 이동합니다.
As you increase power, watch the tachometer and make sure to stay around one thousand R P M.
외부 카메라로 유도로와 활주로를 확인합니다. 노란색 선 또는 화살표를 따라 이동합니다. 목표창을 확인합니다. 지정된 활주로 방향으로 가기 위해 좌회전으로 유도로에 진입합니다. 유도로를 taxiway라고 부릅니다.
Now test the brakes.
노란색 선을 중앙에 유지하며 천천히 이동합니다.
Now test the brakes.
목표창의 지시사항은 제동장치 사용입니다.
Good. Brakes checked.
조이스틱의 제동 버튼을 눌러 유도로에서 멈춥니다.
Taxi to the next exit, then come to a stop.
다시 택싱합니다.
Remember to...
외부 카메라는 편의를 위해 사용합니다. 훈련은 조종실 카메라 화면에서 실습합니다. 다음 활주로 입구에서 정지합니다. 브레이크를 사용합니다.
All right, taxi to holding point Alpha one next. It's at the far end of the airport near the head of runway twenty-one.
계속해서 에이원 표지판이 있는 지점까지 이동합니다.
Stay as close as possible.
유도로에 표시된 노란 중심선을 중앙에 유지하며 활주합니다.
좌우 방향은 러더 페달로 조종합니다. 세도나 공항의 활주로 길이는 천오백육십삼 미터입니다. 유도로의 끝 지점까지 계속 이동합니다. 택싱은 천 알피엠 이하로 합니다. 에이 원 대기 지점까지 이동합니다.
After the right turn, come to a stop before the hold short point in prep for takeoff.
활주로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오른쪽 러더 페달을 사용합니다. 브레이크를 사용해서 에이 원 표지판 앞에서 정지합니다. 활주로 진입 전 안전을 위해 정지합니다. 이륙 또는 착륙 중인 다른 비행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That was good taxiing.
택싱을 마칩니다.
The next challenge will be to
이번 시간은 유도로를 타고 활주로 입구까지 이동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스로틀과 러더를 사용하여 지상에서 방향을 전환하거나 정지하는 실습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